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새봄의 길목에서 우리가 이렇게 연세신학 공동체가 한자리에 모여서 개강 채플로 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한 학기를 시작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해마다 새 학기가 시작되면 여러분 백양로를 올라오시면서 그 백양로 양쪽 길목에 이 동아리들의 새 식구들을 모집하려고 아주 번뜩이는 재치와 재미있는 글귀로 현수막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중에 아주 재미있고 위트가 넘치는 아주 기억에 남는 글귀가 하나 있습니다. 아직도 제 기억에 생생한데요. 그 글귀는 이렇습니다. 16주 남았습니다. 여름방학까지. 정말 위로가 팍 되는 그런 글귀의 말씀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도 한번 서로 인사해 볼까요? 우리 주변 사람들과 같이 인사합시다. 16주 남았습니다. <laughs> 여름방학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우리 학교 정문에 들어서면 백양로의 초입에 여러분 조용히 자리한 돌비석 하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비석의 글귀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백양로를 다니면서 아마 그 비석은 보지 못하고 어느 쪽에 있을지 이성의 뒷그림자만 보는 거 아니에요? 유명한 비석입니다. 거기에 써있는 글귀는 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 오늘 우리들의 본문의 말씀이자 우리 연세대학교의 창립 초석이 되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사실 공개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78학번인 저에게 이 교훈의 말씀은 아마도 수천 번도 넘게 들었을 연세대학교 안에서는 가장 빈번하게 사용되는 성서의 구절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졸업하는 날까지 아주 자주 듣고 자주 접하게 되는 시편 23편보다 더 많이 듣게 될 그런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진리는 과연 무엇일까? 명확히 한마디로 답하기는 어렵지만 분명한 것은 이 질문 앞에서 제가 학부생 때의 생각이 다르고 지금의 생각이 다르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제가 학부를 다니던 70년대 후반의 진리는 정의, 자유, 민주주의였습니다. 당시의 젊은이들은 모두 한마음으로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를 갈망했고 그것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진리라고 믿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우습게 보는 보수 우파 꼴통당들의 지도자들도 그 당시 우리와 같은 20대였고 70년대 학번들이었고 함께 최루탄 가스를 마시며 그 진리를 추구하던 동지들이었습니다. 90년대 후반 제가 미국 유학을 마치고 연세대학교 교수가 되어 돌아온 제 눈에 비친 한국 사회의 진리란 경제 성장과 안정이었습니다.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은 경제적인 안정감, 풍요였습니다. 이제 2019년을 맞으며 다시 우리는 함께 모여 오늘의 진리는 무엇인가를 묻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진리는 무엇입니까? 청년 일자리일까? 주체들의 목소리일까? 멋진 외모와 자랑스러운 스펙들일까? 평탄하고 안정된 미래일까? 확실한 것은 진리에 접근하는 서로 다른 시각들과 정의들이 우리들 사이에 분명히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학부 시절에는 진리에 대하여 그야말로 밤을 새워 목청을 돋우며 토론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은퇴를 4년 앞둔 이 나이에 들어서니 체력도 달리고 진리를 한마디로 명쾌하게 정의하려 하면 할수록 라캉의 유명한 명제가 떠오릅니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곳에 있지 않고 생각하지 않는 곳에 있다.
진리란 우리가 생각하고 이름 붙이는 곳에 있지 않고 차마 생각하지 않는 곳에 있다라는 말이겠지요. 이성의 힘으로 이름 붙일 수 있는 진리란 이미 언어 속에 갇힌 개념일 뿐 우리가 정의 내리는 순간 그 실제는 이미 저만치 미끄러져 저 미지의 영역 속으로 감추어져 있다는 뜻일 겁니다. 이런 사고에 이르다 보면 신이란 존재하지 않는 방식으로 존재한다는 지젝의 무신론적 신론에까지 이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정신분석에서 말하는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반드시 우리가 찾아다니는 것과 동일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듯 우리가 이름 붙이려는 모든 진리라는 것들도 우리의 이성의 언어와 단어에 포획되는 순간 우리가 찾고 있던 것이 더 이상 아닌 타자의 욕망이었고 거울 속의 환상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날이 머지않아 여러분에게도 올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무엇을 말해야 할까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해놓고 이제 다원주의적 허무주의를 말해야 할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성으로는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영역 속으로 끊임없이 미끄러져 내려가는 진리를 찾기 위해 이 채워지지 않는 실존의 결핍을 메꾸기 위하여 억지로라도 그 빈자리를 방어하고 채우기 위하여 과잉 방어로서 진리에 대한 과도하고 과장되고 배타적인 정의를 또다시 내려야 할까요? 사실 이 질문은 때때로, 시시때때로 제 자신이 스스로에게 묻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모든 의심과 회의로부터 빠져나오는 것이니, 형제 자매님, 특히 신학교에서 주의 종을 가르치시는 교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십시오. 이런 말을 들을 때가 간혹 있습니다. 교문 입구에서.
이럴 때 솔직한 제 고백은, 당신은 참 단순해서 좋겠다. 당신은 지난밤 단잠을 꿀잠같이 잤겠지. 나는 지난밤도 9번을 넘게 일어났다. 이 15분도 안 되는 설교를 준비하기 위하여. 진리란 도대체 무엇인가? 의 물음 앞에 저의 솔직한 고백은, 말하고 싶은 것이 있지만 아무리 해도 그 말이 나오지 않는 그 무엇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진리란 말로는 다 담을 수 없지만 그것이 지금의 내 삶을 불러오는, 내 실존을 불러오는 그것이라고 그냥 모호하게 솔직하게 말하고 싶습니다. 신화의 힘이란 베스트셀러의 작가이자 신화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조셉 캠벌의 일화입니다. 일본에서 열린 국제종교학회에 한 신학자 한 사람이 참석을 해서 일본의 대중종교인 선교의 선사와 많은 discussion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에는 신과 진리에 대한 많은 설명서와 교리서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본에서 당신들의 종교인 신도의 의례를 숱하게 보았고 성지도 여러 곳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신도의 종교적 이념을 모르겠습니다. 신도의 신학을 이해할 수가 없군요. 혹시 참고가 될 서적을 소개해 줄 수 없습니까? 신학자다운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일본인 신주는 한참 동안을 침묵 속에 있다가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글쎄요, 우리에게 종교적 이념 같은 게 있는 것 같지는 않군요. 솔직히 신학도 없고요. 우리는 그저 춤을 출 뿐이지요. 저는 이 일화를 읽으며 어린 시절 자주 들었던 혹부리 영감이란 동화를 생각했습니다. 옛날 옛적에 얼굴에 큰 혹이 달린 두 명의 영감이 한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한 노인이 산에 나무를 하러 갔다가 우연히 도깨비들이 모여 춤을 추고 있는 장면을 발견했습니다. 한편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그러나 도깨비들의 춤이 너무 흥겨워서 자신도 모르게 그만 도깨비들의 춤판에 어울려 도깨비들과 함께 덩실덩실 춤을 추게 되었습니다. 이방인이 함께 들어와 춤추는 것을 발견한 도깨비들이 그 노인의 춤추는 그 흥겨움에 감탄하여 그 노인 얼굴에 큰 혹을 떼어주었습니다. 춤추기 좋게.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다른 영감이 그 장소를 묻고 묻고 탐구해서 그 도깨비들을 기다리다가 마침내 도깨비 춤판을 목격하게 되었고 그 춤판에 끼어들어 춤을 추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목적은 혹을 떼려는 목적이었기에 자연스러운 춤이 되지 못했고 막춤, 엉거주춤, 그래서 춤판의 리듬과 흥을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화가 난 도깨비들은 그 영감에게 춤판의 흥을 깨뜨린 대가로 또 하나의 혹을 덧붙여 주었습니다. 혹 떼려 갔다가 혹을 하나 덧붙인 어느 욕심스런 노인네의 이야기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란 무엇일까? 이 의문이 제게는 큰 혹이었습니다. 이 혹을 달고 연세신학의 문을 엿보고 두드린 지 41년이 됩니다. 때론 도깨비들의 춤판을 엿본 듯 놀랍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춤판이 있어 나는 오늘도 내 춤을 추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저는 아직도 제 실존의 혹이 온전히 떼어졌다고 도무지 확신하지 않습니다. 확신이 오지 않습니다. 때로는 오히려 혹이 하나 더 붙은 것이 아닌가. 의심과 두려움과 불안이 가중될 때가 더 많다는 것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그러나 연세신학 공동체와 함께한 지난 41년의 고백과 분명한 믿음은 하나 있습니다.
신들의 아이들은 모두가 춤을 춘다는 사실입니다. 제 방식대로. 샘 킨이 쓴 To a Dancing God이란 책에 보면 아메리칸 인디안들의 전통 하나를 소개합니다. 아메리칸 인디안들의 부족체에서 부적응자가 생기면 그 부적응자를 마을의 치료자인 샤만에게 데려오게 되는데, 샤만은 그 부적응자를 홀로 거주하는 천막의 가운데 앉게 하고는 이렇게 질문을 던진다고 합니다. 당신은 어디에서 당신의 춤을 잃어버렸습니까? 당신은 어디에서 당신의 영혼의 노래를 잃어버렸습니까? 이렇게 묻고 그 잃어버린 춤, 잃어버린 노래를 되찾기 위한 침묵과 명상 그리고 치료적 ritual을 함께 시행하며 마침내 그의 춤, 그의 노래를 스스로 즐길 수 있게 해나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치료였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연세의 뜰 안에서 신들의 아이들인 우리 모두가 잃어버린 춤, 잃어버린 노래를 되찾고 자신의 춤, 삶의 춤, 열정의 춤, 삶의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는 신들의 아이들이 되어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새롭게 한 학기를 시작하는 우리 연세신학 공동체와 우리가 사랑하는 연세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